인사이드 아웃 투 원서 읽기 챌린지 오늘은 챕터 11입니다. 라이리는 밤에 쉽게 잠에 들지 못하는데요. That night, Riley lay awake in her dorm room bed. That night, Riley lay awake in her dorm room bed. 그날 밤 라이리는 기숙사 방 침대에 누워 잠들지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이 문장에서 lay awake라는 구동사를 살펴볼 텐데요, 잠들지 못하고 누워 있었다라는 의미죠. 여기서 lay는 lie의 과거형으로 lie awake라고 하면 잠들지 못한 채로 누워 있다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lie는 눕다라는 의미가 있는 동사죠. lie는 불규칙 동사인데요, 현재는 lie, 과거는 lay, 과거분사는 lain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lie, lie. lay, lay, lane, lane. 그런가 하면 awake는 깨어있다라는 의미죠. awake, awake. 그래서 lie는 누워있다, awake는 깨어있다, 깬 채로 누워있다니까 잠들지 못하고 누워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If coach doesn't put us on the team, none of that matters. If coach doesn't put us on the team, none of that matters. 코치가 우리를 팀에 넣어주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은 아무 의미가 없어라는 의미입니다. Put on이라고 하면 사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이 문장에서는 문맥상 팀에 넣다 포함시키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None of them matters라고 하면 그것들 중 어느 것도 중요하지 않다라는 의미인데요. 일단 팀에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게 안 된다면 다른 모든 준비나 노력이 의미가 없어진다라는 의미입니다. None of that matters. None of them matters. Let's get the team ready. Let's get the team ready. 팀 준비시켜 이런 의미죠. 여기서 get ready라고 하면 준비하다, 준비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Get ready. Get ready. 자, 라일리의 sense of self를 향해 가는 감정들은 이제 다양한 라일리의 내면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Nearby. a mind worker was chiseling into the side of a mountain that had four faces craved into it. Nearby, a mind worker was chiseling into the side of a mountain that had four faces craved into it. 근처에서 한 마인드 워커가 네 개의 얼굴이 조각된 산의 측면을 끌로 깎고 있었다라는 의미인데요. 여기서 치즐 인투라고 하면 깎아서 새기다 조각하다 라는 뜻인데요 치즐 이라고 하면 새기다 깎다 라는 의미가 있죠 치즐 치즐 그런가 하면 크레이브 인투라고 하면 조각하다 새기다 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여기서 크레이브 라고 하면 조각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크레이브 crave. 크레이브 crave. Those are her top four? Fear asked skeptically. 저 얼굴들이 라일리의 최상위 4 명이라는 거야? Fear가 회의적으로 물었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skeptically라고 하면 회의적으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Skeptically. Skeptically. Extra, extra, piping hot rumors right off the meal. Extra, extra. Piping hot rumors right off the m i l l 호외요 호외 호에. 소문 공장에서 갓 나온 뜨끈뜨끈한 소문이에요. 이런 뜻이죠. Extra라고 하면 여기서는 문맥상 호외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이 호외라는 것은 특별한 일이 있을 때 임시로 발행하는 신문이나 잡지를 의미하죠. Extra. Extra. Right off라고 하면 즉시 곧바로 바로라는 의미가 있죠. Right off, right off. 그러다 감정들은 베게 요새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곳이 좀 이상합니다. 이곳에서 마인드 워커들은 라일리에게 발생할 수 있는 아주 불안한 상황들을 그림으로 그려서 헤드쿼터로 보내고 있었죠. The room hummed with anxious energy. The room hummed with anxious energy. 방에는 불안한 에너지로 가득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험이라고 하면 뭔가 윙윙거리다, 웅웅거리다, 낮은 소리로 울리다 이런 의미가 있고요. 험 with라고 하면 무엇무엇으로 가득 차다, 무엇으로 넘쳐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We are looking to the future. We are looking to the future. 우리는 미래를 내다보고 있어 라는 의미고요. Every possible mistake she could make. Every possible mistake she could make. 그녀가 저지를 수 있는 모든 가능한 실수를 말이야. 이 상황을 본 조이는 어떻게든 이 일을 막아보려고 하죠. 그래서 긍정적인 상상을 하는 그림을 그려서 헤드쿼터로 올려보네요. As, As the sweet image filled her mind, Riley stopped tossing in her sleep. 달콤한 이미지가 그녀의 마음을 채우자 라일리는 잠자리에서 뒤척이는 것을 멈췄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토싱인 베드라고 하면 잠자리에서 뒤척이다 잠을 설치다 라는 의미인데요. 주로 불안해서 잠을 못잘때 쓰는 말이라고 합니다. What if Riley is better than Val and Val hates her? What if Riley is better than Val and Val hates her? 만약에 라이리가 발보다 잘해서 발이 라이리를 싫어하면 어쩌지? 앵자이어티가 바로 반격에 나섭니다. 여기서 what if라고 하면 만약에 라는 의미가 있죠. What if? What if? What if Riley is better than Val and Val respect her? What if Riley is better than Val and Val respect her. 만약에 Riley가 Val보다 잘해서 Val이 Riley를 존경할지도 바로 조이가 이렇게 응수합니다. 이제 마인드 워커들도 불안한 상상을 멈추고 즐거운 베개 싸움을 시작하는데요. 그러자 앵자이어티가 비명을 질러요. Riley could end up destitute in a gutter. Riley could end up destitute in a gutter. Riley는 결국 공경의 처에서 비참해질 거야 이런 의미입니다. 여기서 end up이라고 하면 결국 무엇무엇 무엇 하게 되다 어떠한 상태로 끝나다라는 의미가 있죠. end up end up destitute라고 하면 극도로 가난한 빈털터리의 궁핍한이라는 의미가 있죠. destitute destitute gutter라고 하면 매우 가난하고 비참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gutter, gutter anxiety screeched, anxiety screeched, anxiety가 날카롭게 외쳤다라는 의미인데요. 여기서 screech라고 하면 날카롭게 소리치다, 비명을 지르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screech, screech. I haven't felt this alive in year. I haven't felt this alive in year. 몇년 동안 이렇게 살아있는 듯한 기분을 느껴본 적이 없어. 라이리를 재우는데 성공한 앵거가 짜릿하게 외치죠.